안녕하세요. 이곳은 며칠 전 어떤 동물이 화살표 표시한 곳 위치에서 어떤 무언가를 뜯어먹는 듯한 그런 영상이 잡힌 곳입니다. 그래서 오늘 현장에 한번 올라와 봤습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여기 뒤편에 올라와 보니까 발자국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형체를 완전히 알아보기 힘든 그런 발자국입니다. 그렇지만 보시다시피 좀 큽니다. 제 주먹을 한번 넣어 볼게요. 여기거든요. 거의 제 주먹만 하네요. 여기도 그렇습니다. 이쪽도. 여기 제법 큰 발자국인데요. 이거 보면 이리로 다린 것 같습니다. 일단은 어제 그 뭔가 뜯어먹었던 그 위치가 맞는지 정확하게 잘 모르겠습니다. 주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